자, 이번 시간에도 질문을 하는 문장, 의문문에 대해서 계속 배워보도록 할 건데요. 의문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당연히 묻고자 하는 것이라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바로 이 부분을 이용해서 어떤 식으로 의문문을 만드는지 한번 알아봤었는데요. 자, 그런데 조금 다른 의문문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녀는 무엇을 연주할 수 있니? 이것도 마찬가지로 의문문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지금 여기 나와 있는 이 의문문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보시면은요, 당연히 무엇인지를 알고 싶으니까 여기에서는 가장 중요한 것이 바뀌었죠? 바로 무엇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방금 앞에서 본 또 다른 형태의 의문문도 마찬가지로 영어의 원칙 두 가지를 만족시켜야 되겠죠. 중요한 것이 먼저 나온다. 그리고 동사의 앞에는 그 행동의 주인이 나타난다라는 것을 잊으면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가 이전에 배웠던 법칙에다가 덧붙여서 한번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그녀는 무엇을 연주할 수 있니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당연히 무엇이니까 중요한 것이 묻고자 하는 것이 가장 먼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지금 영어의 원칙 두 번째 것, 중요한 것이 먼저 나온다라는 원칙에 따라서 what이 가장 먼저 나오고요. 시간 요소는 can이고요. 그 다음에 주어는 she, 그 다음에 플레이라고 하는 동사가 나오고 물음표를 붙여주면 되겠죠. 그러면 지금 보시면은요, 동사의 앞에 주어가 있으니까 당연히 동사의 앞에는 그 행동의 주인이 나타난다까지 모두 다 만족시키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전체적인 공식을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나오는 것은 바로 묻고자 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시간 요소 그리고 주어가 나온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모든 의문문을 만드는 기본 공식이 되니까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을 해두고 있어야겠죠. 자, 그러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의문문과 문장으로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할 건데요. 위에 있는 문장을 보시면은요, 그녀는 피아노를 연주할 수 있니? 대답은 예, 아니오로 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의문문은 기본적으로 묻고자 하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시간 요소, 주어 순서로 나타나는 그런 의문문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밑에 있는 것을 보시면은요, 묻고자 하는 것이 먼저 나오고 있죠. 무엇을 연주할 수 있니? 이렇게 묻고자 하는 것이 따로 있기 때문에 예, 아니오로 대답을 할 수가 없는 그런 의문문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새로운 공식에 맞춰서 간단한 문장들 몇 개 연습해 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문장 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나와야 되는 것은 묻고자 하는 것인데요. 지금 여기서 묻는 것은 어떻게를 묻고 있죠. 그러니까 당연히 how가 먼저 나온다라고 할 수가 있고요. 시간 요소 나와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do라고 하는 동사 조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주어는 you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동사 원형 나오고 now라는 부사 나오고 물음표를 붙여주면은 완성이 됩니다.
다음 문장 보도록 할게요. 그것은 얼마나 많은 다리를 가지고 있는가 이렇게 돼 있는데요. 자, 묻고자 하는 것을 가만히 생각을 해보세요. 묻고자 하는 것은 얼마나 많은 다리인지를 알고 싶은 것이겠죠. 그러니까 하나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how many legs 이렇게 전체가 묶여서 나와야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나올 것은 시간 요소인데요. 당연히 does라고 하는 동사 조수가 나와야 되겠죠. 그리고 나서 주어는 it이 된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그리고 나서 동사 have가 나오고 이렇게 물음표가 나오면 완성됩니다. 자, 또 다른 문장 보도록 할게요. 얼마나 자주 당신은 운동을 하죠? 이런 표현인데요. 묻고자 하는 것은 당연히 얼마나 자주인지를 알고 싶은 거겠죠. 그러니까 how often이라는 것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시간 요소는 당연히 do라고 하는 동사 조수, 그리고 주어는 당연히 you가 나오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동사는 동사 원형으로 나오고요. 물음표를 써주면 됩니다. 다음 문장 또 보도록 할게요. 부산까지 차로 얼마나 오래 걸리나요? 이렇게 돼 있는데요. 자, 묻고자 하는 것은 얼마나 오래 걸리는지를 알고 싶은 거겠죠. 그래서 얼마나 오래가 묻고자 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 how long을 써주고요. 시간 요소 나와야 되겠죠. 당연히 동사 조수 does가 나오고, 자, 시간이 걸리다, 시간, 거리, 날씨 같은 것은 주어가 it이 된다라고 했으니까 당연히 주어는 it이 나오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걸리다라는 표현 take라고 하는 동사를 쓰면 되고요. 자, 그리고 나서 나머지 부산까지, 그 다음에 차로라는 것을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부사로 모두 갖다 붙이고 물음표를 붙이면 완성이 되겠죠. 마지막으로 한 문장 더 보도록 할게요. 그녀는 저녁으로 무엇을 먹었는가 이렇게 되어 있죠. 자, 묻고자 하는 것은 당연히 궁금한 것이니까 무엇을 먹었는지가 궁금하겠죠. 그래서 무엇이 묻고자 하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으니까 what이 나오고요. 그리고 나서 시간 요소는 지금 먹었는가 과거니까 당연히 did라고 하는 동사 조수가 나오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주어는 당연히 그녀가 먹은 거니까 she가 나오고요. 동사 원형 나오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디너로, 저녁으로 라는 의미가 되니까 for dinner 전치사 플러스 명사로 써주고 물음표 붙여주면 완성이 되겠죠.